아, 네, 제가 이제 붙이는 거. 아직까 싶습니다. 자, 여기에 작약을 하나 넣는데 이게 보기에 괜찮을지. 네, 제가 자, 이렇게 아이리스를 꽂아서 그냥 좀 단조로우면서 간결하게. 그래서 오늘의 작품은 그 뭐죠? 백자 항아리에 이 고목 하나 걸쳐 놓으면 장미든 국화든 어떤 꽃을 그날 그 주부의 기분에 따라서 또는 오는 손님의 기호에 맞춰서 또는 그날 그 집안 분위기에 맞는 꽃을 하셔도 된다는 그런 의미로 아이디어 제공을 하나 해드리는 게 오늘의 컨셉입니다. 그러면 쉽게 누구나 많은 꽃을 준비하지 않아도 간단하게 늘 집안에 꽃이 있게끔 여기에 고목만 하나 걸쳐져 있으면 국화꽃 한 다발 갖다 놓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장미 몇 송이 또는 나리 몇 송이 내가 좋아하는 꽃 갖다가 꽂으실 수 있도록 그런 아이디어를 오늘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저는 이 계절에 특히 저는 항상 이렇게 어떤 그릇이어도 집에 예쁜 커피잔이어도 되고요. 또 유리를 준비하실 때는 약간 이렇게 유리가 두꺼운 것이 좋습니다. 초가 뜨거우니까요. 붙여지면. 그래서 여기에다가 좀 촛불만 좀 켜 놓으시고요. 그때 그때 분위기를 즐기시면 멋진, 또는 이제 분위기에 맞춰서 여러 가지 그거에 어울리는 테이블보라든가 또 여기에 이렇게 작품이 있으시면 우리 집에 생일이 돌아온다 그러면 여기에 케이크라든가 와인만 있으면 훌륭한 파티도 이런 공간에서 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아이디어를 오늘 드렸습니다. 어떻게 그 꽃예술 그 TV를 지켜보시는 그 분들께서 오늘 좋은 아이디어, 행복한 시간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